tori 냄새 좀 맡아봐. 국물 좀 빼고. 여보, 토리.
백미.
풋대가
당근 잘게 다져주고. 토리 아빠가 맛있게 해줄게. 브로콜리 10g. 10g이 얼마야? 이거 두 개 정도면 되나요? 아빠 손이 잘리는 한이 있어도 동그란 땡을 완성하겠다. 자, 양파를 또, 요 정도. 당근, 브로콜리, 양파.
할아버지! 하! 호호!
이렇게?
<laughs> 하나만 집었어, 구멍을?
응.
뭐 하는 거냐고. 그거 뭐 그냥 짜내는 거잖아, 그냥 두부를. 망했어. 아니, 그러니까 그 천이 있어야 된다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으깨져서 나오는 거잖아, 지금.
으깨지는 게 아니라 물기를 없애야 된다니까, 여보. 아니, 그거 그냥 으깨는 거잖아.
우!
<laughs> 생크림이야.
어, 우!
물기를 없애라고.
우! 나라야! 소고기 안심 두부 준비됐습니다.
이거 뭐냐고?
자, 장갑을 껴주시고, 자,
우리 아빠가 동그랑땡 해준대. 오늘은 먹을 거지?
요래 요래 정성을 다해서.
아. 우와, 맛있겠다. 어? 우와, 고기 듬뿍. 고기 듬뿍 동그랑땡. 진짜 맛있겠다. 그치, 여보? 맛있겠죠?
좀 늙네요. 아무래도 두부를 못 짜서. 좀이 아니라 많이.
많죠.
당신은 뭐 하십니까? 지금 여기 장난감을 다 갖다 놓고.
아빠 바지를 왜 벗기지?
아빠 바지를 왜 벗겨요? <laughs> 안 돼! 안 돼!
토리야, 하지 마!
방송 중입니다. 이러지 마세요. 방송 중입니다. 이러지 마세요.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자, 갑니다, 갑니다.
데워뒀어요, 나? 오, 소리 지글지글지글지글. 이거 눌러줘. 구경하고 싶어? 알았다.
처음 치고는 아주 훌륭해. 아주 훌륭한 비주얼이야.
너무 크게 만드신다.
냄새 장난 아니야, 여보.
그래, 우리 비눗방울하고 놀자. 일로와.
5분만 기다리세요. 또. <laughs> 자, 밥도 다 됐습니다. 밥을 한번 열어볼까요?
소리 주고 쓱싹쓱싹. 엄마는 바닥을 닦고.
와, 햇반 아니야 이거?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야, 훌륭해, 훌륭해. 기다리다 지친 토리. <laughs> 토리 금방 된다. 짠 짜자잔 짠 짠 짠 짠 짜자잔.
아이,
우!
아빠 이러래.
진짜 맛있어 보인다.
하하하하 할아버지 하하. 소리 찍어줘. 소리 찍어줘.
짠. 밥 멸치 동그랑땡. 맛있겠다.
냄새 진짜 좋다.
그치? 토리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자.
어? 토리가 이 마술쇼를 좋아하거든요. 어, 어디 있게? 없는데? 헉! 어딨지? 잤습니다, 토리가. 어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헉!
티니티니 친구들, 신나는 바다여행 떠나볼까요?
아,
Let's go!
뱉었습니다. 먹습니다. 이 친구는 정말 왜 이러는 걸까요?
이거지.
절대 안 먹습니다. <laughs>
재밌게 해봐, 여보.
아,
소리 딱 찍고 있어.
바보. 섞어줬는데 먹네. <laughs> 아, 토리는 꼭 확인하고 먹어요.
먹어?
엄마를 믿지 못하니까요. <laughs> 카메라 좀. 네, 줬으니까. 먹었다, 먹었습니다. 씹고 있습니다.
먹었어? 맛있지?
근데 먹는 장면을 못 찍었습니다.
우리 맛있지?
마이크를 끼고 있. 미지 모자 쓰고 한대로 써있는
세브르 스테이, 세브르 스테이, 세브르 스테이, 세브르 스테이, 세브르 스테이. 어. 세브르 스테이, 세브르 스테이, 세브르 스테이, 세브르 스테이.
씨를 뿌리고 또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랄랄랄랄라 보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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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궁뎅이를 찍어줘. 따랄랄랄라 뚜뚜뚜루룰랄라 치카 치카 랄라랄랄랄라 치카 치카
치카 치카 푸카 푸카 치카 치카 푸카 푸카 치카 푸카 치카 푸카 치카 푸카.
뿌까 뿌까 치카 뿌까 치카 뿌까. 아이 부끄부끄.
어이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윗니 아랫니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 이제 19금이에요.
옳지.
안녕.
뿅.
손 줘. 야!
거기까지 가서 옷을 입어야겠어?
손 줘.
아이고. 제이스 덤벼. 우, 덤벼 덤벼.
도망치지 마!
다시 올 거야. 범인은 현장에 다시 오지.
숨어 숨어 여보, 숨어 숨어.
덤벼!
겁나 웃겨.
tori 안녕. 엄마 없다. 덤벼!
되게 웃겨 여보.
푸를 내팽개치고 가다니.
푸땡! 푸땡 인질로 삼자. 인질이다! 인질의 뒷모습.
풀을 구출하라, 최토리.
푸땡이 우리가 갖고 있다.
풀을 구출하라.
고민하고 있어.
겁쟁이.
전략을 짜고 있어.
겁쟁이. 겁쟁이. 풀을 위해서 그것도 못하나. 풀을 위해서 그것도 못하나. 빨리 공격해!
공격!
<laughs>